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우스 말씀드립니다. 제우스가 무상증자 권리락 시세가 나왔습니다. 17,600원으로 나왔죠. 네, 200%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17,600원으로 결정이 됐고요. 네, 이 가격대 대비해서 이제 어떤 변화를 보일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리락이 되고 나면 또 나중에 이제 물량이 상장되는 건, 뭐 이런 건의 연차적인 그 순서가 예상돼 있죠. 네, 이런 건에 대한 매매 대응, 네, 이런 것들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그 연초에 매집할 수 있는 매집주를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요거는 그 매매 잘 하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200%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권리락 시세는 이제 17,600원으로 출발이 되게 되는데요. 되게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무상증자를 하면 이제 권리락 되고 나서 반짝 시세가 나타나죠. 근데 이제 100% 무상증자는 아니에요. 네, 200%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100%보다는 좀 더 나은 행보를 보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죠? 네, 하지만 이제 최근에 반도체 섹터가 좀 흔들리는 그런 부분, 그리고 전체 시장이 좀 흔들리는 조정 국면이라는 것도 다소 감안은 해야죠. 그죠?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결국 이제 이 고점 근처에서의 매물, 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고, 더군다나 이제 권리락 이후에 반짝한다고 한다면 권리락 전에는 조금 좀 밀릴 수도 있다. 예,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것은 권리락이 된 다음에 순간적으로 시세가 급등하는 폭이 권리분할 내린 것보다는 더 크지 않겠느냐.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죠? 네. 자, 그런 시각을 지금 현재 견지하는 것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월요일장에서 좀 주가가 밀리기도 했지만, 그러나 권리락 기준 시세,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17,600원이죠. 이 17,600원 대비해서는 순간적으로 급등하는 폭이 좀 클 것이다. 네, 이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 시장이 좀 조정 중이라는 거 아직 좀 감안해야 되고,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지금 뭐 계속 올라가는 패턴은 아니죠. 좀 흔드는 패턴이에요. 그리고 로봇 섹터권의 모멘텀도 있지만 이쪽도 아직 좀 흔드는 그런 패턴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생각에는 내일 같은 경우는 시세를 좀 들어 올릴 때 전체 물량 중에서 일정 부분은 차익 실현이나 매도 쪽을 좀 하셔도 다시 한번 나중에 잡을 기회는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전체 물량은 아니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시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이 되기 전에 그냥 그 내리가는 게 아니고 요초를 좀 줄 겁니다. 네, 요때 우리가 그 일정 부분 매도한 데 대해서는 다시 저점을 노려볼 그럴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현재 뭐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면 그거 같아요. 결국 이제 오늘 이후 내일장에서 시세가 이제 권리락 시세 대비해서 들어 올려질 때 이것이 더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인지, 네, 아니면 다시 꺾일 수 있는 패턴인지를 수급을 보고 제가 직접 그 타점을 말씀을 드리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권리락 되고 반짝했다 밀었다가 다시 이제 들어올릴 수 있는 매수 타점, 네, 이런 타점도 나오리라고 보니까 그 타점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앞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다만 이제 권리락 이후에 반짝하면서 치고 나갈 때 이때 뭐 전체 물량을 팔기보다는 일부 물량 정도 생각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비중건도 오늘 이후에 내일 상황을 보고 제가 말씀을 좀 직접 드리는 것이 더 정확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제 바로 그러한 점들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사인을 좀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미리 갖춰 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제우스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도 바로바로 드릴 거고 문자로도 병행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이번에 권리락 되고 나서도 또 무상증자 물량 상장되기 전 그리고 상장된 후에 매매가 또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앞으로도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니까 제우스라고 꼭 문자 주시고, 그리고 무상증자가 제우스는 200%이기 때문에 좀 아쉬워요. 대개 한 500% 이상짜리, 네, 이런 무상증자 기업은 주가 탄력이 굉장히 강할 겁니다. 더. 네, 그래서 무상이 한 500% 가능한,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이나 자본잉여금이 많은 기업 중에서 재무적으로 이상이 없고 실적도 좀 나쁘지 않은 쪽, 네, 이런 쪽에서 한두 종목 정도를 우리가 선택해서 이 종목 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제우스와는 별도로. 그죠? 그래서 그 종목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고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종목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우스 무증, 네, 제우스 무상, 예, 이렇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좋겠어요. 무슨 종목인지 제가 알아야 되니까 제우스를 앞에 넣으시고 무상증자, 네, 무증 뭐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답을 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적어도 500% 이상은 해야죠. 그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연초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요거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자, 말씀드립니다. 연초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야 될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 매집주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작게 하는 게 아니죠. 많이 하는 거예요. 많이 하는데 이미 급등을 한 종목을 하는 게 아니죠. 밑에서 완전히 그 영그러진 성숙이 된 종목, 막 치고 나갈 직전 단계에 있는 종목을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매집주죠. 네, 그래서 큰 시세를 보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그런 매집주를 지금부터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그 제약바이오 섹터예요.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과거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요, 실제로 다른 그 제약바이오주처럼 뭐 급작스럽게 증자를 한다든가 그런 어떤 자금 부담이 전혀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1단계적으로 고금리, 고유가, 고환율이 일단락 됐잖아요. 네, 그게 역시 성장주인 제약바이오를 연초에 급등을 시킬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이 종목은요, 시총이 뭐 큰 종목이 아니에요. 절대. 시총이 절대 크지 않고 주식수가 그렇게 많다면은 부담이 가죠. 근데 주식수도 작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볍게 한번 뜨면 움직일 수 있고 한번 뜨면 큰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3더블 정도를 일단 보고 있고요. 예, 충분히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가격대는 2,000원에서 5,000원 정도의 가격대 종목입니다. 예, 이 가격이 비싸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고 충분히 접근 가능한 2,000원 내지 5,000원 선 정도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시총은 1,000억 내지 3,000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집주기 때문에 생바닥 종목을 우리가 해야지 이미 시세를 크게 내버린 종목을 해가지고선 절대 안 된다는 거. 네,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기간은 한 3개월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1, 2개월의 조기 달성도 가능하다. 시세가 불이 붙으면 빨리 불이 붙어서 1, 2개월 내에 시세가 폭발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네, 그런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이게 일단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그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면은요. 제가 그 15분 차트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5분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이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이 고점이 돌파가 된다 하더라도 이건 15분 차트이기 때문에 또 흔들면서 또 매집할 기회가 여러 번 주어집니다. 한 번에 쭉 치고 나가면 그거 재미없어요. 네, 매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흔들흔들 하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래서 사실 그 일본 같은 경우 보면 되게 패턴이 지금 현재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인데 에너지가 슬슬 모이고 있고 여기서 나중에 이제 어느 일정 시점에 팍 튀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과정 속에서 나눠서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런 타임, 네, 요것은 제가 정확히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1월 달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근데 이거는 물론 이것도 암학회건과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미 촉박해서 이미 이게 지나가 버릴 사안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3, 4월 달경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바이오 학회건이 하나 나올 게 있어요. 네, AACR이라고 있어요. 자, 이 AACR 관련주들은요, 3, 4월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1, 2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주가는 항상 선행을 하거든요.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특히 매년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셨듯이 이 23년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 학회 일정이 주로 상반기에 잡혀 있어요. 상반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23년도 같은 경우는 4월 달에 AACR이 있었고요. JP모간이 1월 달에 있었고, 자, 이런 패턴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상반기에는. 하기 때문에 이런 바람을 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그 고금리나 고유가나 고환율이 완전히 일단락 됐잖아요. 내년 중반기에 결국 금리 인하는 당연시 여기고 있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이게 일단 큰 제약바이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여기다가 상반기 제약바이오 학회, 그죠? 차기 AACR 건, 물론 이제 JP모건 헬스케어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가 이 매집이라는 것은 미리 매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기 AACR을 겨냥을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이 종목의 특징은 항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독점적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큰 거죠. 여러분 항상 어떤 종목을 볼 때 이제 독점적, 독과점, 국내 유일, 세계 유일, 네. 이런 건이 붙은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한번 시세내면 크게 납니다. 그래서 세더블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차트상으로도 확인을 제가 해봤습니다. 예. 자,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요런 종목을 한번 집중적으로 나눠서 살금살금 여러 차례 걸쳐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겠고, 제가 그 매수 타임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요거 여러분들 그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이제 계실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네, 거기에다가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예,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이게 뭐 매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만 하라고 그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우리가 중간중간 이제 매수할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고, 예, 그리고 끝까지 매도를 하는 시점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려서 끝맺음을 할 거예요. 예. 여러분이 꼭 이 종목으로 대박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물론 100% 무료니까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요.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대박 한번 내세요. 네, 감사합니다.